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8주차 스마트 학습법 강의 시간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리다시피 우리 8주차는 중간고사 시험 기간이죠. 시험을 우리가 14주, 15주로 옮겼기 때문에 중간고사를 보지 않고 이날 강의를 합니다. 강의를 하는데 특별히 계획상에서 우리 강의 스케줄상 있는 것을 당겨서 하기보다는 그냥 여러분의 ABC반 반대표랑 합의를 해서 그냥 제가 스마트 학습법을 진행하는데 필요한 것을 좀 할까 싶습니다. 우선에 여러분 알다시피 네이버에 들어오시죠. 네이버에 들어와서 지금 뭐 하려고 하냐 그러면은 유튜브 들어가서 동영상을 편집하는 거를 그래 좀 하기 위해서 미리 좀 해주는 이번 주 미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유튜브는 잘 알다시피 여러분 이제 네이버에 들어와서 유튜브라고 치면은 이렇게 검색이 되죠. 검색이 되고 이게 유튜브에 들어오면은, 자, 유튜브에 들어오면은 제가 이제 좋아하는 거 평소에 봤던 것들이 주로 이제 많이 많이 보이죠. 우선에 그 노래도 있는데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잠깐 한번 들어봅시다. 불후의 명곡이네요. 자, 그만해야죠. 왜냐하면 <laughs> 이게 저작권이 걸리기 때문에 저작권 걸리기 안 정도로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들어오면은 여러분이 다 이제 유튜브에 계정이 있으면은 저처럼 하면 됩니다. 저기 보면은 여기에 누르면은 내 채널 있죠. 내 채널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보면은 저는 이미 이렇게 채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 보고 썸네일을 만들려고 했죠. 그 썸네일 만드는 것이 결국 유튜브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쓰이는 거죠. 제가 만든 썸네일입니다. 사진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영맨 교수 4차 산업혁명 시대 자기주도 역량 강화법 해가지고 여주대학 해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이제 강의 동영상 올리는 게 쭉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동영상 편집을 위해서 짧은 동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렸어요. 여러분들도 1, 2분짜리 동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리시고 복습할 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올린 거 한번 볼까요?
하는 게 좋습니다. 이 원예를 하신다는 것은 원예 치료도 했어요.
저는
지금은 하나의 치료 효과까지 봐가면서 원예 활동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동영상이 쭉 이제 진행될 텐데, 여기에서 이제 제가 보관함
저는 나중에 하면은 수꽃이나 요꽃 이렇게 화려하게 피는 거를 하고 싶어.
하실 때는 아침에 매번 물 주는 게 아니고.
내 동영상 보면은 시청 기록 들어가면은 쭉 나오죠.
네.
시청 기록도 나오고요. 인기 나오고 보관함도 나오고, 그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 쭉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내 채널 말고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 볼게요. 유튜브 스튜디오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자, 여기에도 들어와도 이렇게 동영상이 뜹니다. 동영상이 뜨죠. 그래서 이 동영상을 제가 좀 편집을 해보고 싶어요. 편집을 해보고 싶어 하는데, 자, 한번 일단은 클릭을 해볼게요. 잘 되지 않네요. 분석을 들어갈까요? 자, 그 다음에 재생 목록. 자, 28일 동안에 3599회가 여러분이 많이 했네요. 했는지 쭉 다 나오죠. 동영상을 제가 올려놓았기 때문에 들어와서 했는지 안 했는지를 쭉 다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재생 목록을 쭉 들어가 보면은 어떤 것들이 되었느냐 나오고요. 들어가서 다시 볼게요. 세부 정보 어느 추가 이렇게 됩니다. 그죠? 아시겠죠? 네, 그만 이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